데일리룩 완성. 나이키 헤리티지 팔십육 볼캡 궁금하시죠? 오늘 데일리 코디에 찰떡인 나이키 헤리티지 팔십육 볼캡을 소개할게요. 드라이핏 기능성 소재라 하루 종일 쾌적하고 컬러도 다양하고 코듀로이 소재로 포인트를 딱 줄 수 있어요. 어떤 룩이든 소화하는 만능템이죠. 어서 만나보세요. 드라이핏 기능성 소재로 늘 쾌적하게 다양한 컬러와 소재로 폭넓게 고르는 재미. 어떤 룩에도 찰떡인 데일리 아이템. 나이키 로고 포인트로 스타일까지 살려줘요. 리뷰. 나이키 볼캡은 처음인데 대만족. 디자인도 예쁘고 착용감도 최고예요. 드라이핏 덕분에 땀 흘려도 걱정 없고 색깔별로 모으고 싶을 만큼 맘에 쏙 들어요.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고 데일리 모자로 완전 강추. 드라이핏 기능이 신의 한 수. 땀 많은 저에게 딱이에요. 디자인도 깔끔해서 운동할 때나 가볍게 외출할 때 자주 써요. 퀄리티도 좋아서 다른 색도 살까 고민 중. 나이키 로고도 심플해서 더 좋아요. 완전 추천.